깊게 패인 주름살이요. 치료가 가능한가요? 주름이 안 생길 수가 없잖아요.
그럼요.
네, 많은 분들이 관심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보톡스와 필러로 치료할 수 있습니다. 보톡스로 더 이상 피부가 접히지 않게 막아주고 필러로 접혀있는 주름선을 펴주면 됩니다.
그냥 필러는 피부 관리를 <laughs> 위해서 <laughs> 하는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거로가 아니라 원래는 치료 목적에 있는 거죠?
필러를 단순히 볼륨을 채우기 위해 넣기도 하지만 주름을 펴기 위해 넣기도 합니다.
네.
깊게 패인 주름에 필러를 넣어주면 주름선이 완화됩니다. 이분은 50대 중반 남자분이신데 나이에 비해 주름이 많으셨습니다. 특히 이마 주름은 넓게 잡혀 있었고 팔자는 깊게 내려와 입가까지 주름이 잡혀 있었습니다. 왼쪽 표정 근육을 더 많이 써서 왼쪽 주름이 더 깊었습니다. 주름선 흔적은 보이지만 많이 좋아졌고 환자분도 대단히 만족해 하셨습니다.
필러를 맞고 나이가 들면 흘러내릴 수도 있다, 이런 말 있는데 정말 그런가요, 선생님?
뭐든지 과하면 문제가 생긴다고 합니다. 필러를 너무 많이 주입했을 경우 가뜩이나 나이 들어서 피부 탄력도 떨어지는데 필러의 무게도 가해져 더 늘어지게 되는 겁니다.
필러는 어느 정도 넣는 게 제일 좋을까요?
필러는 얼굴의 균형, 조화로움을 고려하여 과하지 않게 주입되어야 합니다. 모든 사람의 얼굴이 다르기에 그 양과 부위는 그때그때 환자분들과 충분히 상의하고 시술해야 합니다. 특히 필러는 한 번 하면 오랫동안 자리 잡기 때문에 시술 경험이 많은 곳에서 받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정보가 유용하셨나요? 그렇다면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